이번 시간에는 우리 thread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이제 thread는 크게 이제 두 가지로 이제 분리해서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사용자가 만든 그런 라이브러리를 사용해서 우리가 이제 thread를 운영할 때가 있고, 그리고 운영체제 커널에 의해서 이제 thread를 이제 운영할 수도 있고, 이렇게 이제 크게 두 가지로 나눠 볼 수 있습니다. 해서 사용자 수준의 이제 thread라는 게 있고, 커널 수준의 이제 thread라는 게 있고, 이렇게 이제 두 가지가 있어요. 그때 이제 사용자가 만든 그런 라이브러리를 사용해서 이제 thread를 운영하게 되면 그때 이제 속도는 빨라요. 속도는 빠르지만 대신에 이제 구현이 엄청나게 힘듭니다. 그리고 운영체제 이제 커널에 의해서 이제 thread를 운영하게 되면 구현은 쉬워요. 구현은 쉽긴 쉽지만 대신에 이제 속도가 조금 이제 느립니다. 그리고 사용자 수준의 이 thread를 우리가 이용하게 되면 커널 모드로 전환이 없어서 overhead가 그만큼 줄어들어요. 그리고 커널 수준의 이제 thread를 우리가 사용하게 되면 한 프로세스가 운영체제를 이제 호출할 때 전체 프로세스가 이제 대기하지 않기 때문에 시스템의 이제 성능을 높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러 개의 thread가 커널에 이제 동시에 접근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thread 이제 독립적인 그런 scheduling이 가능해요. 그래서 우리 thread는 사용자 수준의 thread냐, 커널 수준의 thread냐, 거기에 따라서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두 가지로 나눠 볼 수 있습니다.